자, 이게 좀 바뀌었거든요. 이게 좀 바뀌었어요. 자, 기사단 보스를 기존에는 이렇게 사용을 했는데, 얘가 빨간색이잖아. 여기에 모기 넣겠습니다. 모기 넣고, 그 다음 여기에도 길선더 또는 할레인. 근데 역속으로 공격이 있는 게 있어가지고 길선더가 오히려 좋긴 해요. 역속 공격이 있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투구는 17만이고요. 얘 장비 바꾸면 되는데 귀찮으니까 그냥 갈게요. <laughs> 귀찮잖아, 그죠? 자, 우세속성으로, 잠깐 우세속성이네. 우세속성이 파란색이잖아. 얘 파란색이지? 빨간색이지? 아, 우세속성이면 이거 길선더 넣으면 안 되고 할레인 넣어야 되네. 할레인. 자, 할레인 넣어볼까요? 오랜만에 쓰는데 할레인. 할레인은 오랜만에 쓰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우세 속성으로 이렇게 공격을 하면 될 것 같고요. 자, 요리는 마찬가지로 흡혈 요리 또는 필살기 요리 드시면 됩니다. 편하신 거 드시면 되세요. 자, 저는 흡혈 요리가 편하니까 흡혈 요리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드리딘 디디딘 딘 디디딘 디디딘 딘 디디딘. 자, 노멀부터 차근차근 한번 가볼게요. 자, 얘가 우세 속성이니까 얘로 때리고 얘 때리고 얘 때리고 이렇게 공격으로 넘어가면 될 것 같아요. 에잉. 1랭 스킬 1점. 아, 이렇게 점수가 나오네.
충격받았어?
좋네요. 점수가 나오네요. 자, 점수가 나와서 좀 편하긴 합니다. 자, 점수가 나와서 좀 편하긴 하고요. 드리링 자, 일단 합쳐졌고, 할레인으로 공격을 좀 해야 되는데. 할레인으로 공격을 해야 되는데.
아니야, 이거를 여기로 붙이지 말고 옮겨놓고 옮겨놓고 요거까지 합치고 넘어가. 아, 이거 아니다. 요거까지 합치고 넘어갑시다.
Invasion Arrow.
Arrow. 야, 할레인 일단 궁 나오고. 자, 디버프 없어졌거든요. 공업 하고 이거 하고 요거. 딜 얼마 나올지 모르겠어요. 딜이 얼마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좀 힘들려나? 충격받았어?
76만. 76만 나오네요. 자, 810점 나왔고요. 810점 나오네? 잘 나온대요? <laughs> 잘 나오는데? <laughs> 되게 잘 나온대요? 응? 자, 여러분들 되게 잘 나온대요? <laughs> 되게 잘 나온다. 이거 2200점 쉽겠는데요? 별거. 열쇠 속성으로 3회 공격할 걸 여기 이제 길선더가 들어가겠죠? 여기는 길선더. 열쇠 속성 공격 3번이기 때문에 길선더로 넣고요. 드리딘. 자, 길선더 넣고 열쇠 얘 둘이 스킬 3번 쓰면 될 것이 별거 없습니다. 이거는 9맘에 하셔도 상관없어요. 네. 지금 10맘의 스킬 단 한 번도 안 쓴 거예요. 그냥 합치고 부식만 걸고 끝이었어요. 되게 쉬운데? 어려워 보이진 않은데요? 그냥 단일 딜링을 가장 많이 나오는 친구로 해서 버프를 해서 딜링을 해버리니까 훨씬 잘 나와. 크게 어려운 거 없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이 친구 스킬을 쓰고요. 쓰고 또 쓰고 또 쓰고. 기존과 동일하게 뭐 사용하면 될 것 같아요.
충격받았어?
이거 공격에다 디버프 효과 있는 점수가 크네. 6점이나 들어가네. 일단 6점이나 들어갑니다. <clears throat> 자, 슬슬 끝내볼까요? 자, 슬슬 각을 봅시다. 자, 슬슬 각을 봅시다. 킬각 봐야죠, 이제. <laughs> 이제 킬각 보는 거예요. <clears throat> 이제 킬각 보는 겁니다. 그죠?
킬각 봐야지. 킬각 봅시다. 충격받았어. 자, 40만 나왔고요. 점수는 747점 나오네요. 네. 이게 지금 70만에서 40만 떨어지면서 많이 까였네요, 점수가. 그 다음에 미션은 그냥 뭐 <laughs> 야! 스킬 3번을 못 썼어? <clears throat> 스킬 3번을 못 썼네요. 네. 그냥 대충 했습니다, 여러분들. 대충 했는데 뭐 미션 안 하고 그냥 일단 클리어를 해봤어요. 별로 어려워 보이진 않는데 이거. 자, 지금 현재 점수는 1500입니다. 자, 그 다음 여기에서는 이 두 친구가 빠져요. 한 명만 넣어요. 누구? 릴리아를 넣고요. 기존에 하던 대로 그대로 가겠습니다. 릴리아 넣고, 그 다음 얘 인연이 누구였지? 갈란 잡아놨나? 기억이 안 나는데. 갈란 아닌가? 갈란? 집에 갈란? 우리 집에 갈란. 자, 그 다음 여기는 그냥 아서 그대로 넣을 거예요. 아서 그대로 넣겠습니다. 귀찮으니까 뭐 덱 바꾸고 뭐 어때? <laughs> 점수 좀 안 나오면 되지. 예. 자, 이렇게 넣고요. 17만 3천이네요. 조금 더 올려볼까요? 조금 더 올리면 이 친구가 쿵다가 옷을 입고 있을 건데 피가, 아, 얘도 장비도 만만치 않나 보네요. 자, 이 상태로 해서 17만 4천이네요. 체력 속성 영웅 편성 클리어. 한 명도 죽지 않고 모든 영웅 생명력. 그럼 체력 속성이면 얘 길선더 들어가야 되네. 여기 길선더가 낫네요. 미션 때문에 뭐 미션까지 해가지고 익스에서 여러분들이 점수를 일단 뽑기가 어렵기 때문에 길선더를 좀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바꾸고 여기에다 하우저나 뭐 여러분들 스탯이 좀 높은 친구들로, 스탯이 높은 친구들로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는 딱히 뭐 더 높은 애가 별로 없네요. 쿵다. 아, 쿵다도 얼마 차이 안 나네. 자, 이 상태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드고요. 아, 익스군요. 네, 익스네요.
자, 익스고 그냥 최대한 빨리 끝내는 게 좋긴 한데, 헬 지금 익스부터는 궁 맞으면 데미지, 일단 데미지 너무 많이 까이니까 웬만하면 필각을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필각을 하던가 아니면 그 전에 죽이든가. 그리고 디버프는 마멜 궁과 디버프는 들고 2페이지에 가시면 돼요. 네, 별로 어렵진 않아요. 카드가 안 나와서 그렇지. <laughs> 카드가 안 나와서 그렇지 별로 어렵진 않습니다. 카드가 안 나오는 것 뿐이에요. 야, 이거 디버프 점수 괜찮네. 잘 나오죠? 릴리아가 들어가니까 확실히 딜이 잘 나옵니다. 카드는 일단은 뭐 쓰레기고요. 카드 앞에 그냥 싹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rank up이 많이 나오면 좀 편해요, 확실히. rank up이 나오면 많이 편합니다. 이건 살짝 옮겨놓고 요거는 다 쓰도록 할게요.
이건 어때?
일단 부식은 들고 2페이지를 넘어가야 되기 때문에. 자, rank up이 나왔고요. 잘 나왔네요, 카드는. 자, 일단 카드는 잘 나왔습니다. 이번에 그러면 이거 rank up 안 해도 되겠다. rank up 안 하고 그냥 필각만 하고 넘어갈게요. 궁 채우고 필각하고 강림하라.
이곳에 강림하라.
rank up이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이와 rank up이 하나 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안 나왔네요. 자, 그러면 여기서 rank up하고 힐하고 뭐 필각하고 마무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rank up 공업하고요. 궁 때리고 두두두. 아, 잠깐 힐 붙어야 되는구나. 네, 힐 붙어야 되네요. 공업 힐, 그 다음에 고소궁으로 어차피 필 안 맞으니까 Arrow.
Invasion Arrow.
자, 2랭 공업
재앙이여.
재앙이에요. 뿅. 자, 일단 피관리 해놨고요. 두두두. 안 죽었네요. 안 죽었더라. 두두두. 3페이지에 요거 4개 다 쓰면 될 것 같아요. 아, 2페이지에. 2페이지에 요거 쫄쫄쫄 다 쓰면 될 것 같은데.
이곳에 강림하라.
강림하라. 이거 4개 다 쓰면 될 것 같아요. 자, 죽었고요. 공업이 빠지긴 하는데 좀 아쉽긴 하네요. 군강은 지금 신마멜이 군강 1렙인가 2렙밖에 안 돼 있어요. 기억이 정확하게 안 납니다.
자, 이렇게 진행을 하고 피가 죽지는 않을 거예요. 예. 죽지는 않을 거예요, 확실히. 17만 밖에 안 들어가네요. 야, 이거 20만 딜 뭐 있었나요? 미션? 미션 20만 있었냐? 미션 다른 건 안 나오네. 다른 건 안 나오네요. 미션이 다른 건 안 나오네요. 20만 딜 없다고? 오케이. 오케이.
재앙이여.
자, 일단 체력량 점수 최대로 채워주고, 궁은 안 죽을 것 같아. 궁은 안 죽죠.
이건 어때?
야, 공호 빠진 게 크네. 야, 이거 3랭 공호 무조건 만들어야 되네. 어? 3랭 공호 만들어야 되네요. <clears throat> 그냥 3랭 공호 만들어야 되네요. 3랭 공호는 무조건 필수 같습니다. 3랭 공호업 했으면 딜 더 많이 나왔을 건데 좀 아쉽네요. 일단 빨리 끝내는 걸로 해가지고 했는데 점수 한 700점? 900점이나 나오네요. 잘 나오는데? 이거 점수 안 나온다는 사람 뭐야? 소비 톤수 지금 466점을 까먹었는데도 괜찮은데요? 이거는 구마멜도 괜찮아요, 여러분들. 네, 구마멜도 괜찮습니다. 구마멜도 괜찮고 크게 뭐 난이도, 이번 주도 크게 뭐 난이도는 딱히 없을 것 같아요. 네, 구마멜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누누이 얘기 드리지만 구마멜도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점수는 2461점을 찍어놨고요. 이거는 2000점만 하면, 2200점만 하면 여러분들 보상 이렇게 목걸이가 일단 SSR 목걸이가 2개가 들어가고 SR 목걸이가 3개예요. 네, 모루 50개 무시 못하죠. 모루 100개네. 야, 50개 50개 아니야 이거? 일단 목걸이 때문에 무조건 하셔야 돼요. 이건 무조건 하셔야 되고, 지금 진행한 거는, 진행한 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딱히 어려움은 없었습니다. 여러분들 후턴일 때는 모르겠는데, 그리고 지금 점수제에서 적에게 가장 큰 피해를 비례하여 가사, 그냥 한 방에 센 딜로 잡으면 제일 좋아요. 결정적인 거는 최대한 턴수를 짧게 해서 가장 강력한 데미지로 한 방을 날리는 게 중요하다는 거. 여러분들 점수 포인트를 획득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고, 그 다음 미션도 하시면 좋다는 거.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체력 속성 영웅 편성을 길선도로 해서 진행을 했고요. 점수는 보시다시피 여러분들 조금만 이거는 랭업 노가다는 하셔야 돼요. 만약에 고득점을 노리시는 분들은 랭업 노가다를 해야 되고, 그리고 점수를 일단 2200점 넘기는 데는 큰 어려움이 없어 보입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아시죠?